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드디어 끝나는 세상 나라. 세상 나라가 끝나면 어느 나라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우리가 견뎌왔고 싸워왔고 이 모든 쌓아왔던 이 모든 것들 이제 다 끝나고 뭐예요? 행복 시작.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그것, 그 결말. 그것을 미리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세상이 정말 끝, 정말 끝날까요? 이 세상 나라가 끝날까요? 정말 이 세상이 정말 진짜 이 세상에 종말 있을까요? 근데 성경에서는 정확하게 끝난다는 것을 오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고 아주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고 있죠. 요한계시록 십이 장부터 십팔 장, 십이 장부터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어, 십구 장까지 연결해서 봐야 되고, 그리고 아, 십구 장이 아니죠. 십팔 장까지 연결해서 봐야 되고, 앞에는 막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결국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이제 핵심 재앙인 거죠. 하나님이 요한계시록은 세상을 심판하는 거기 때문에 재앙인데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첨가된 이야기들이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십육 장이 나오기 전에 이것이 무수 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지에 대한 내용 설명이 앞에 쭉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장에 누가 나오는 거예요? 이 모든 싸움의 전쟁의 심판의 핵심이 누가 있다는 거예요? 큰 용, 누구? 사탄이. 그래서 사탄이 지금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 이 하다가 이제는, 이제는 사탄이 어디서, 어디로 쫓겨난 거예요? 땅으로 쫓겨났다는 거 나와요. 땅으로 쫓겨나서. 그래서 땅에는 화가 있는 것이고 하늘에는 이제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왜? 이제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몇 년 남았어요? 삼 년 반. 그래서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정말 이 땅에 남은 사람들에게 대대적인 박해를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용이 직접 하는 것이 아니라 십삼 장에 대리 세력이 있죠. 누구? 바다짐승과 땅짐승. 좀 더 구체적으로 적그리스도와 거짓선지자. 거짓선지자가 나올 즈음에는 뭐예요? 짐승이 죽었다가 살아나요. 그러니까 짐승을 우상을 만들라 그래요. 또 우상에 경배하라 그러고 또 뭘 받으라 그래요? 표를 받으라 그래요. 무슨 표? 육육육 표. 그러니까 사탄이 대리해서 이 두 짐승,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뭐예요? 이후 삼 년 반에 엄청나게 어, 박해를 세상 사람들을 이렇게 성도들을 박해한다. 그런 이야기. 그러면서 십사 장에 약간 요약을 합니다. 이, 이 이후에 있을 일들을 요약을 잠깐 해줘요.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이 앞에 칠 장에서 십사만 사천이 나왔죠. 십사만 사천은 누구라고요? 이스라엘 지파라고 그랬죠. 이스라엘 지파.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 예수님을 많이 믿지 않았는데 뭐예요? 지금까지는 교회 시대로서 이방 사람들이 복음을 전해왔는데 갑자기 십사만 사천이 뜨고 교회는 어디 갔는데 없어지고 이제 누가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십사만 사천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스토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 이런 이야기. 그런데 십사만, 십사 장에는 이 십사만 사천이 뭘 불러요?
새 노래를 불러요. 그러니까 칠 장에서는 복음을 전하려는 것이고 이제는 뭐요? 다 끝났기 때문에 뭐, 뭘 부르고 있어요? 새 노래 부르고 있어요. 띵까띵까 하고 있어요. 지금 새 노래. 그들에겐 끝났어요. 예, 장소가 보니까 하늘이에요. 그리고 뭐 이제 약간 정리하는 이야기, 세 천사의 말이 나와요. 첫 번째 뭐예요? 영원한 복음. 두 번째 무너진 큰 성 바벨론. 나중에 십팔 장에 나오는 내용을 미리 언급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육육육 시대이기 때문에 짐승하고 우상하고 표 받는 사람들 어디에 간다는 거요? 유황 불못에 떨어질 거라는 결론을 미리 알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짐승이나 우상에게 경배하고 표를 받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을 미리 알려주고 시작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육육육 시대가 시작이 되는데 표를 받으면 안 된다. 받으면 유황 불못의 고난을 영원히 받는다라고 미리 알려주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 십사 장의 끝에 지금 이후로 죽는 자들에게는, 왜? 이제 후 삼 년 반 시대는 예수 믿으면 죽는다 안 죽는다? 다 죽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 이 죽는 자들에게는 이제 복이다. 그런 말하면서 마지막 수확을 하게 되는 이야기. 그러면서 십오 장의 짧은 구절입니다. 짧은 구절에 뭐가 나와요? 뭐가 나와요? 이기는 자 스토리가 나와요. 짧게 뭔, 뭘 하고 잠깐 넘어가냐면 짐승과 우상과 피, 아, 표 받으면 안 돼요. 그런데 그것을 이기는 자가 나와요. 십오 장에. 불과 유리바다. 불은 뭐 싸움의, 유리바다는 세상인데 불, 이 전쟁, 싸움의 바다. 짐승과 우상과 표를 이기고 뭐한 자? 벗어난 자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또 육육육 시대에도 이것을 받지 않고 우상 숭배하지 않고 견디는 자, 이기는 자가 있다 없다? 있다는 것을 십오 장에 짧게 알려주고 넘어가요. 앞에서는 그런 시대가 온다는 이야기를 가르쳐주고, 그리고 뒤에 십오 장에 짧게 거기에서 버-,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이렇게 진짜로 그 일곱 대접 재앙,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마지막 재앙이라고 하죠. 인 나팔로 시작을 했고 이제 마지막 일곱 대접 재앙. 그래서 성경에 정확하게 무슨 표를 써요? 이걸로 재앙을 마친다. 그래서 마지막 재앙. 그리고 무슨 마지막 전쟁이 뭐예요? 칠, 대, 대, 일곱 대접 재앙 끝에 아마겟돈 전쟁. 아마겟돈 전쟁 다음에 누가 내려와요? 예수님이 재림하죠. 이 일곱 대접 재앙 아마겟돈 전쟁, 이제 세상이 끝날 쯤에 뭐가 일어나요? 큰 지진. 왜? 그 땅에 여기서 성경에 나오잖아요. 큰 성, 또 예루살렘 성도 그렇고 세상 나라의 성들도 그 당시에 이제 성의 개념이니까 이제 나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이 땅의 나라들이 어떻게 무너지냐 이거 가르쳐주죠. 어떻게 무너져? 도대체 이 세상에 많이 세워져 있는 이 건물들 어떻게 무너지지? 알려주죠. 뭐가 일어나서? 지진이 일어나서 무너진다는 것이고 지금까지 없었던 큰 지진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세워졌던 모든 것이 무너지고, 그러면 아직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고난받지? 뭐가 떨어져요? 하늘에서? 큰 우박에. 도시들은 이 지진으로 무너지는 것이고 건물들은 도시, 무너지고 사람들은 어떻게?
큰 우박이 막 떨어져요. 근데 놀랍게도 이렇게 지진이 나고 큰 우박이 떨어져도 밑에 뭐라고 설명이 돼 있어요? 하나님을 원망해 안 원망해요? 원망해 회개하지 않. 놀랍죠. 이 정도 되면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어쨌든 일곱 대제사장의 끝에 무슨 전쟁? 우리가 맨날 들어보는 그 아마겟돈 전쟁. 아마겟돈 전쟁의 후에 뭐가 나타, 누구 와요? 예수님이 재림하시죠. 그래서 세상 끝이요. 그런데 이 십칠, 십팔 장에 이 큰 음녀하고 큰 바벨, 오늘 볼 텐데 큰 음녀하고 이 바벨론을 잠깐 이렇게 언급하게. 이 모든 세상 역사에 사탄이 결국 큰 음녀를 통해서 일하는 것이고, 또 뭐요? 큰 성 바벨론을 통해서 근거지로 해서 일해 왔다는 것을 알고 있고, 이것을 통해서 뭐요? 세상 모든 민족 나라들을 뭐 했다는 거요? 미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큰 음녀가 탄 붉은빛 짐승 오늘 일곱 머리 열 뿔. 그래서 이제 보통 이거를 뭐 종교 통합을 한, 보통 누가 어느 어디가 하고 다녀요. 요즘에 로만 카톨릭 교황이 저희 전 세계를 다니면서 뭐 이슬람이고 뭐 기독교 다 통합하고 있죠. 이미 통합이 다 됐죠. 예, 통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로만 카톨릭이 큰 음녀 아니냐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보면 텐데 짐승, 붉은빛 짐승을 타고 큰 음녀가 타고 있는데 이 일곱 머리 열 뿔이 나중에 왕으로 설명을 나오는데 짐승이 음녀를 죽여야 안 죽여요? 죽이는 꼴이 나와요. 오늘 일단 본문 보고. 자, 십팔 장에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이 땅에 뭐가 무너짐으로 이제 세상이 끝난다는 거예요? 큰 성 바벨론. 어, 노아 홍수 때는 뭐로? 바벨, 물로 했고 바벨탑, 바벨탑 이야기 나오죠. 이제 요한계시록 신약의 끝은 바벨론, 바벨탑, 바벨론. 땅의 왕들, 상인들, 선장들, 다 땅의 사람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십팔 장의 핵심 내용은 이거예요. 세상의 심판을 받는데 이 바벨론 성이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 말이 꼭 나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이고 우리한테 간곡한 주님의 요청인 거죠. 그리고 십구 장에 딱, 딱 끝났어요. 이제. 이제 모든 게 끝이에요. 세상이 끝. 그리고 누가 오셔요? 이제 남은 것은 혼인잔치하고 예수님 혼인잔치 또 예수님이 재림. 언제 재림해요? 아마겟돈 전쟁 때 끝날 예수님이 재림하고. 그래서 이제 재림하시면 이 두 짐승 어디다 쳐놓아요? 유황 굴못. 그리고 천년 왕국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십이 장부터 십팔 장까지 같이 봐야 된다. 핵심은 십육 장 일곱 대접 재앙인데 그 앞으로의 그 이 모든 것의 어떤 주체, 주관자, 그리고 또 심판 받는 것까지 십팔 장으로 나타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큰 그림을 이렇게 늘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뭐 뭐지 뭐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런 흐름으로 간다는 거 분명히 알고 함, 보면 성경이 아주 쉬워지는 것을 알 수 있고 미리 해주잖아요. 미리 알려주고 그때 딱 일어나고 이런 식 미리 알려주고 이런 게 받지 말라고 결론이 뭐 이렇게 다 알려주잖아요. 아 그리고 또 이긴 자도 있네. 성도도 이렇게 나잖아요. 환난 성도도 있다고 그러잖아요. 어 그러니까 또 십오 장에서 언급해주고 이런 식으로 성경을 계속해서 어, 크로스 체크하면 아주 어, 제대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절대 어려운 어떤 계시록의 예언이 이렇게 아니죠.